어, 오늘은 사도행전 두 번째 시간, 사도행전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어, 오늘 본문은 조금 어, 왜 있지? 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본문 중에 하나예요. 어, 어제 지난 시간에 우리가 보았던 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은 앞에 있던 이 누가복음을 잘 요약해 주면서 이 사도행전과 이렇게 연결해 주는 좋은 연결고리가 되는데, 오늘 우리가 읽기는 읽었지만 조금 와닿지 않는 그런 내용들이 갑자기 생뚱맞게 여기에 딱 들어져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힌트가 무엇이냐면 오늘 설교의 제목에 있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이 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여기에다가 넣어 놓으신 이유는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단 한 번도 존재하지 않았던 새로운 공동체를 세우실 텐데 그 공동체를 어떻게 세우실 것인지를 약간 예고편과 같이 오늘 말씀 속에서 담아 놓으셨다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나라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수님은 자신의 하나님의 나라일 뿐만 아니라 또 자신의 오심으로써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새롭게 시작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 통치, 하나님의 나라로 말미암아 이 생명의 길로 갈 수 있는 십자가의 길을 허락해 내오신 것이죠. 앞서 이제 우리가 말씀을 지난 시간에 본 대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이 제자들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 보이셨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사십 일이 지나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 오백여 명의 사람들이 보는 눈앞에서 하늘로 이제 승천하셨어요. 승천하셨어요. 이 예수님 자체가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나라였거든요. 지난해 우리 청년부 주제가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나라였어요. 우리에게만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이 오신 내용 누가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하나 살펴보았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로 올라가 버렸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가버린 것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또 하늘로 승천하셨다고 해서 하나님 나라가 사라지지 않고 영원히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존재해요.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존재하느냐? 예수님의 이 제자들을 통해서 존재하게 되는 거예요. 또 이 제자들을 통해서 세워질 교회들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존재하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역하실 동안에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었다면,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이후에는 이 교회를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통해 예수님이 하셨던 일들을 또 계승하게 하시고 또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갈 비전을 제시해 주셨어요. 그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이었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보여주세요. 그래서 다 같이 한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으면 성경에서 읽어봅시다. 네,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자, 우리 이 말씀 보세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된다. 민혁 형제, 이 말씀 들을 때 어떤 마음이 들어요? 내가 할 수 있을까? <laughs> 이런 얘기 든대요. 어. 자, 그러면은 진호 형제, 이 말씀 볼 때 어떤 마음이 들어요? 벅차오른다. 역시 모닝빵을 애청하는 자는 다르군요. <laughs> 대부분 이렇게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사실 이 말씀을 읽으면 뭔가 가슴이 뜨거워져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막 뭔가 이렇게 좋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 땅끝까지 간다는 것에 대해서 별로 거부감이 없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처음 듣는 이 예수님의 제자들, 또 그 사람들 유대인들이잖아요. 유대인들에게 이 말씀은 사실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 중에 하나예요. 유대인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구원이란 아브라함의 후손인 자신들만이 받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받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닌 사람들은 지옥의 이 불쏘시개, 땔감 정도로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자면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엄청난 능력을 받게 되어서 너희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서 온 유대와, 여기까지는 이해가 돼요. 이스라엘 땅 유대와, 그런데 그 다음 뭐예요? 사마리아와, 이때부터 마음 불편합니다. 아주 불편해요. 근데 그 다음에는 땅 끝까지, 땅 끝까지 자기네 나라를 짓밟았던 나라들에게까지 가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해야 된다는 게 사실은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내용이 아니거든요. 실제로 우리가 앞으로 사도행전 내용을 살펴보면 이 예루살렘의 최초의 교회가 생기고 난 다음에 이 사람들이 밖에 나가서 복음을 전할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아요. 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루살렘에 세워진 이 교회를 통해서 유대인들만 구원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어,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전혀 다른 비전을 제자들에게 허락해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 우리가 읽었던 말씀 중에 이제 십이 절 앞에 읽었던 말씀 중에 십이 절인가? 어, 제가 잘못 읽었네. 음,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오늘 읽지 않았던 <laughs> 앞에 있던 십이 절 말씀 보면 어, 이 사람들이 예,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여전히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복음에 대한 설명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안식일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유대적인 삶에서 벗어나지 여전히 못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에게 이런 말씀은 너무나도 힘든 말씀이었다는 것이죠.
우리도 교회에 나오고 또 예배도 드리고 성경도 읽고 또 기도를 해보지만 오늘도 원준 형제가 기도한 것처럼 쉽게 변하지 않거든요. 바뀌지 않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변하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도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항상 한계를 느끼는 것이죠. 이 목사인 저도 늘 한계를 느끼고 있어요. 내가 이래갖고 목사가 되겠나? 내가 이래가지고 청년들 앞에 설교할 수 있겠나? 그런 생각을 늘 하게 되는 것이죠. 누구나 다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변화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전혀 변화되지 않을 것 같았지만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결국엔 변화되게 되는 것이죠. 그 예수님의 제자 중에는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가룟 유다라는 사람도 있었어요. 자신의 스승을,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을 팔아 넘겼던 그런 사람이 있는 거예요. 유다가 했던 일이 뭐죠? 돈깨를 맡고 있었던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 열두 제자 중에서 가장 머리가 빠르게 돌아가는 사람이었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가장 똑똑한 그 사람마저 예수님의 가르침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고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아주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읽을 때에 조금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이 있어요. 제가 요즘 이제 요한복음 모닝빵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는 이 성경을 읽을 때 중심 주제를 따라서 성경을 읽으려고 애를 써야 된다. 제가 늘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어, 진호 형제한테 한 번 더 질문을 해야 되겠네. 자, 요한복음의 중심 주제가 뭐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그 다음에 어, 하나님의 은혜. 예, 육십육 점 정도 받은 것 같아요. <laughs> 아, 잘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라고 되어지지 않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되겠죠. 예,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두 번째로 맞았어요. 그 예수님 믿을 때 우리에게 풍성한 생명이 주어지게 된다. 이 내용을 가지고 요한복음을 계속 묵상해야 요한복음을 올바르게 묵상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이 사도행전의 이 핵심은 우리에게 임한 이 하나님의 나라를 통해서 어떻게 이 세상 가운데 증거할 것인가, 이것이 사도행전의 핵심적인 메시지거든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읽을 때에 여러분들이 이 말씀에서 빗나갈 수 있게 하는 장애물들이 있어요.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이 가룟 유다가 죽는 모습을 보고 막, 막 떨어져가지고 창자가 터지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늘 핵심 내용이 아니란 말이에요. 여기에 마음을 빼앗기면 엉뚱한 곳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또는 제비 뽑는 것, 역시 초대교회는 시작될 때부터 제비를 뽑았구나. 우리도 임원을 뽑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제비를 뽑아야 된다라고 하면 잘못된 적용이다 이 말이에요. 오늘 말씀은 그 내용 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무언가를 하기 전에 이 예수님께 세우신 새로운 공동체를 우리가 바라보기 전에 먼저 우리의 정체성을 확인할 필요가 있었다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누가는 오늘 이 말씀을 기록해 놓은 것이죠. 교회의 정체성, 공동체의 정체성은 무엇일까? 오늘 두 가지로 요약하는데 첫 번째는 이스라엘의 회복이에요. 이스라엘의 회복. 성경에서 이 하나님의 구원 스토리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아브라함이거든요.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택하심으로써 온 인류를 구원하는 위대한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의, 야곱은 열두 명의 아들을 낳았어요. 그런데 이 야곱의 이름이 다른 이름이 있잖아요. 그 이름이 뭐냐면 이스라엘이에요. 개인의 이름이기도 하고 또 장차 세워질 한 나라의 이름이기도 하거든요. 이 열두 명의 아들을 낳아서 이스라엘이라는 한 나라를 이루게 되는 거예요. 구약 성경은 어떤 면에서 이 이스라엘의 역사가 쭉 기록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어떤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죠. 야, 왜 남의 나라 역사를 그렇게 열심히 배우냐? 국사는 아냐? 어, 우리나라 역사는 너네들 알고 있냐? 라고 질문하면서 굳이 남의 나라 역사를 왜 배워야 되냐? 이런 질문을 하곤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이스라엘의 나라를 통하여서 이 자신을 드러낸 이유는 우리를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쫙 나타나면 우리가 하나님을 다 알 것 같지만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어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어요. 마치 개미에게 코끼리가 나타나서 짠! 내가 코끼리란다 라고 말하면 개미가 뭐라고 하겠어요? 음, 코가 좀 길고 귀가 크고 어, 다리는 좀 굵네? 꼬리는 짧고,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어요? 설명할 수 없는 것이죠. 어. 개미의 눈에는 그냥 큰 바위 같은 하나가 그냥 보일 뿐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쫙 나타나면 알 수 있을 것 같지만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방법과 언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해 보여주신 것이죠. 그래서 수많은 나라들 중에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하나 택하셔서 그 나라를 통해서 자신을 우리에게 드러내 보여준 거예요. 쉽게 우리 수준에 맞게 설명해 주신 것이죠. 그 나라가 이스라엘일 뿐인 거예요. 이스라엘 뿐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한 방법을 따라가야 되는 것이죠. 실제로 구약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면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를 담고 있지는 않아요. 오히려 그것을 알기 위해서 더 많은 공부를 이제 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말씀하고자 하는 그 이야기를 가르쳐주고 싶은 거예요. 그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이죠. 성경은 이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또 그 나라를 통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놀라운 메시지가 성경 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 말이 가지고 있는 또 다른 의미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열두 지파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루어진 이 공동체를 의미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새로운 이스라엘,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 새로운 열두 지파, 새로운 공동체를 이 땅 가운데 세우기를 원하셨어요. 근데 그 새로운 공동체는 아브라함의 후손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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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손으로 이루어진, 뭐 성경의 표현으로 하면 혈통으로 이루어져서 생겨나는 공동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은혜로 말미암아 누구에게나 열려져 있는 그런 새로운 공동체를 이 땅 가운데 세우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한 민족을 넘어서 온 인류가 이 하나님의 구원의 초대장을 받게 되는 거예요. 아마 오늘 요한복음 큐티 말씀이 그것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것이죠. 오늘 사도행전에서는 이것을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새로운 공동체의 시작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것이 오늘 말씀이에요. 예수님 부활하신 이후에 이 교회 공동체를 이끌었던 사람은 바로 이 베드로라는 사람이에요. 이 교회의 지도자였죠. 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의 이름이 나와요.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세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 모두 몇 명일까요? 민영 형제? 어떻게 알았지? 열한 명이에요. 가룟 유다가 빠졌으니까 열한, 열한 명이요. 열한 명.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였어요. 열두 지파로 이루어졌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열두 제자였어요. 근데 지금 몇 명이 됐어요? 열한 명이 된 거예요. 뭔가 부족한 거예요. 뭔가 부족한 거예요. 베드로가 기도하면서 생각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그런 마음을 주셨겠죠. 십이라는 숫자를 채워야 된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뭐 십일과 십이가 뭐가 중요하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지금 이 땅 가운데 새로운 이스라엘 공동체가 세워지는 데 있어서는 이 십이라는 숫자는 상징적인 의미에서 아주 중요한 숫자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베드로의 마음을 깨우쳐 주셔서 시편 십육 편과 시편 백구 편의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사도를 뽑아야 된다는 이 메시지를 주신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가 함께 이 새로운 사람을 뽑자라고 제안을 한 거예요. 오늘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보면 이 새로운 사도를 뽑기 위한 조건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 올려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뭐, 무슨 말이에요?
세례 요한 때부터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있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을 뽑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의 그 모든 사역을 본 사람, 함께 경험한 사람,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사람들 중에서 한 사람을 뽑아야 된다. 사도라는 직분은 바로 그런 직분이거든요. 사도라는 직분은 그런 직분이에요. 예수님과 함께 먹고 자고 또 배우고 사역하면서 예수님의 삶을 본받고 그 삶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사도예요. 그러면 오늘날은 사도가 생길 수 있어요, 없어요? 생길 수 없는 거예요. 예수님 이천 년 전에 이미 하늘로 올라가셨기 때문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도라는 직분은 예수님 오늘 여기에 딱 한 번만 나오는 이 직분인 거예요. 나중에 다른 사도들이 순교를 당하고 난 다음에 사도를 뽑지 않아요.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 이 상징적인 숫자를 채우기 위해서 이 열두 명의 사도를 채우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열두 명의 숫자를 채우려 하는 것은 아직 교회가 시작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해요. 교회는 이 십이라는 숫자 위에서 온전한 숫자가 됨으로써 비로소 출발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오늘 말씀은 우리의 정체성에 관한 말씀이에요. 교회는 구약 성경과 뚝 떨어져 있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때때로 어떤 사람들은 우리는 신약 시대에 사니까 구약 성경 말씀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냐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교회는 구약 성경과 아주 긴밀하게 연관되어져 있다는 것이죠. 구약의 뿌리가 되고 그 뿌리 위에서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한 명의 사람을 더 뽑음으로써 이 교회가 태어날 준비가 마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가지는 두 번째 의미는 이 공동체의 회복이에요. 열두 명의 이 사도의 숫자를 채움으로써 이 교회로서의 어떤 외적인, 외적인 준비를 다 마쳤다면 이제 내적인 준비가 필요한 거예요. 오늘 우리 성서교회 드림 공동체가 외적인 준비를 마쳤잖아요. 그죠? 임원을 선출하고 목자를 세우고 또 예배팀을 새롭게 정비하고 또 우리 귀한 전사님 와서서 또 이런 반주도 해주시고 피아노도 쳐주시고 또 우리 세션팀도 생기고 모든 것들이 이제 외적으로 이제 준비되어졌어요. 그런데 이것만 있다고 해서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적인 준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교회가 세워지기 위해서는. 그 내적인 준비가 무엇이냐면 일 장 십사 절 말씀이에요. 일 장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뭐에 힘쓰더라? 기도에 힘쓰더라. 열두 제자와 예수님의 가족과 여자들을 비롯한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있던 한 집에 모여서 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했어요. 여러분들 집 중에서 한 백이십 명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집이 있나요?
<laughs> 이천 년 전에 예루살렘에 백이십 명 정도 한꺼번에 살 수 있는 집이 몇 집이나 될까요? 어, 더운 날씨에 더운 날씨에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복작복작하면서 화장실은 몇 개 정도 있어야 되죠? 샤워장은 수련회장 정도는 있어야 이 사람들이 다 들어갈 수 있겠죠. 아주 불편한 삶을 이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런 불편함은 별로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예루살렘을 절대 떠나서는 안 된다. 언제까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줄 때까지 예루살렘을 절대 떠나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는 왜 떠나지 않아, 또 않아야 했는지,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다음 시간에 보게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안하고 싶은 게 있어요. 무엇을 제안하고 싶냐면, 사실 이제 오늘 말씀은 이 징검다리와 같은 것이거든요. 다음 주로 가기 위한 징검다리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 곰곰이 생각해 볼 때 기도하기를 원하신다는 마음을 강력하게 주셨어요. 오늘 일 장 십사 절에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그의 아우들과 더불어 함께 오로지 기도에 힘쓰면서 기다렸더니 마침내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주셨어요. 성령은 그냥 시간이 되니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시간이 되니까 그냥 주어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일 년, 이 년, 삼 년, 십 년 이렇게 지난다고 해서 성령이 여러분들에게 오셔가지고 막 여러분들 뜨겁게 하지 않잖아요. 어, 뜨겁게 하지는 않잖아요. 기도하는 사람에게, 어, 사모하는 사람에게, 기다리는 사람에게 성령께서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제안 드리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이번 한 주를 우리가 특별히 기도하면서 이번 한 주를 어, 보냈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어떻게 기도해야 되냐? 하루에 뭐 한 시간씩 기도할까요? 뭐 그게 아니라 그냥 하루에 한 번씩 기도하면 좋겠어요. 하루에 한 번씩. 어, 하나님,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이 부어질 것을 기다리면서 기도했던 것처럼 주님, 저도 사도행전 이 장 말씀을 기도하면서 기다리겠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원래는 오십이 주나 있고 이제 두 번째 주밖에 안 됐어요. 오십 주가 남았습니다. 아, 아, 얼마든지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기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청년부가 되어져야 돼요. 그런 청년부 되어야 돼요. 말씀은 무엇이냐면요, 말씀은 어, 성령의 불이 내려왔을 때 그 불을 태우는 어떤 장작과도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잘 묵상하면 그 장작이 잘 준비되고, 또 여러분들이 열심히 말씀을 묵상하면 그 장작이 바싹 마르게 되는 거예요. 거기 성령의 불이 임하면 어떻게 됐어요?
활활 타오르는 것이죠. 그죠? 말씀과 기도와 성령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주간 한 주간 어, 큐티 말씀 묵상하면서 또 성경을 읽으면서 또 기도하면서 그렇게 보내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는 이 교회 탄생의 내적인 마지막 준비예요. 마지막 준비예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늘 기도하셨어요. 늘 기도하셨어요. 제가 요즘 이제 모닝빵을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근데 모닝빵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또 기도가 느슨해지는 것 같아요. 어, 아 이게 참 균형을 잡는 것이 참 쉽지 않은 일이에요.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좀 바꿨어요. 이제 지난주까지는 제가 이제 아침에 새벽 기도 왔다가 이제 모닝빵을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업로드를 해드렸는데, 왜냐하면 신선하게 만들어 드리고 싶어서 <laughs> 왠지 내 마음에 이제 그런 마음이 들었는데 이제 그렇게 안 하고 좀 변경을 해보려고 그래요. 만약에 이제 싫으면 싫다고 카톡 보내세요. 제가 저녁에 촬영하려고요. 저녁에 촬영해서 일곱 시에 딱 올릴게요. 일곱 시에 딱 이렇게 될 수 있도록 하고, 새벽에 기도를 조금 더 이렇게 쫓기지 않고 기도하고 싶어요. 쫓기지 않고 기도하고 싶어요. 그래서 빨리 가야 되니까, 아니면 슬아한테 혼나니까. <laughs> 그래서 슬아 출근하기 전에 찍어야 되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이제 좀 그런 불편함들이 있는 것 같아요. 기도하는데도 방해가 되고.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해가지고 촬영해서 올리려고 그렇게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또 제 자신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공동체가 살아나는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저 혼자 기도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에 보니까 공동체가 함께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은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지난해까지는 우리가 함께 말씀을 묵상했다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함께 우리가 기도하는 공동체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의 공동체는 기도하는 공동체, 기도는, 교회는 기도하는 공동체예요. 기도는 우리를 회복시키고 공동체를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사역을 하다가 또 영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인간적으로 큰 위기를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그 위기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 필요한 것이 기도예요. 사실 영적, 저는 영적으로도 큰 어려움을 겪어본 적이 있고, 또 육체적으로도 큰 어려움을 겪어본 적이 있고, 또 인간적으로도 사랑하는 가족을 잃어버림으로써 큰 아픔을 겪어야 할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게 따로따로 온 것이 아니라 종합 선물 세트로 한꺼번에 왔단 말이에요. 한꺼번에 왔다.
그런데 하필이면 하나님께서 그때 제가 사역하도록 해놓으신 그 교회가 뭐냐면 기도하는 교회였어요. 그 교회는 진짜 기도를 무진장했어요. 무진장. 아, 무진장했어요. 뭐 매일 새벽, 매일 저녁은 뭐 거의 껌이고, 한여름에 칠, 팔월에 갑자기 담임 목사님 성령을 받으셔가지고 우리가 여름 휴가 다 반납하고 기도하자 해가지고 사십 일, 오십 일씩 매일 밤마다 전 성도들이 모여서 휴가도 반납하고 다 같이 막 기도했어요. 어, 그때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어, 목사님 여름 휴가 사람들 다 갈 텐데요. 어, 그럼 누가 올까요? 그런데 사람들 휴가 안 가더라고. 어, 기도로 뜨겁게 뜨겁게 그렇게 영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인간적으로 무너진 삶을 세워달라고 하나님 앞에 아, 기도하시더라고요. 기도. 전혀 기도하지 않을 것 같은 분들이 막 강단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모습을 볼 때 얼마나 큰 도전을 받았는지 몰라요. 그때 저도 회복되는 것을 깨달았어요. 사실 그때는 몰랐는데 그 과정을 다 거치고 나니까 내가 회복되어져 있더라고요. 육적으로 또 영적으로 내 삶에 있는 모든 아픔들이 싸매어져 있는 것들을 경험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런 놀라운 역사를 허락해 주는 거예요. 흔히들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잖아요. 오늘 본문에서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교회가 탄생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본문이에요. 마치 어머니 뱃속에 아이가 이 세상 가운데 나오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것처럼 교회가 그렇게 준비되어져 있는 것이 이 일 장의 모습인 거예요. 뱃속에 있는 아기는 이 탯줄로부터 어머니에게부터 영양분을 공급받듯이 교회는 기도라는 이 탯줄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의 영양분을 공급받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서청년 드림 공동체가 건강하게 잘 준비되어서 정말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놀라운 교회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서청년 드림 공동체를 사용하기를 원하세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게 하려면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기도 없이는 이 교회로서의 정체성을 온전히 가졌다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껍데기는 좋잖아요. 이렇게 좋은 예배당에서 추우면 따뜻한 바람 나와, 더우면 시원한 바람 나와, 어, 목소리 잘 안 들릴까, 안 들릴까 봐 좋은 스피커, 좋은 악기, 모든 것들이 부족함이 없잖아요. 외적으로 우리가 부족한 게 뭐가 있습니까? 모든 것들이 다 채워졌죠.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내적인 거예요. 어, 기도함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진실한 청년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진실한 하나님의 청년이 되어야 되고, 제가 목사로서 그냥 외적으로 양복 입고 넥타이 매고 왁스 바르고 와서 이 대 팔로 머리 넘기고 있다고 해서 훌륭한 목사가 아니라 내적으로 기도함으로 성령 충만한 목사가 되어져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이 원하는 진짜 교회를 세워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